네, 명절 전임에도 불구하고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네, 아내는 수술 잘해서 지금 회복 중에 있고요. 생각했던 CT상보다 실제 근종이 좀 더 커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저희 둘이가 그런 얘기 했어요. 애 낳은 기분만큼 곧 통증도 있었고 그런데 애는 없다고. 그래서 셋째가 나온 것 같은데 애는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여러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사랑 부어주셔서 잘 회복되고 있습니다. 제가 아플 때보다 관심을 더 많이 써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옆에서 질투도 좀 났고 그랬습니다. 제가 아플 때는 별로 신경 쓰지 않은 것 같은데. 네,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이 이제 내일 아마 본문이 묵상을 본문이 될 텐데요. 지금 요한복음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3대지를 좀 준비했는데요. 은혜의 시작점, 키읔, 피읍이라고 제가 제목을 키읔, 피읍이 뭘 것 같아요? 아, 기역, 피읍. 공평. 은혜의 시작점은 공평이다. 또요. 기역, 피읍. 그냥 생각나는 초성 다 얘기해 보세요. 궁핍. 아, 비슷합니다. 비슷합니다. 은혜의 시작점. 결핍 정답. 네, 네. 일단 예배 끝나고 저랑 악수할 수 있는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결핍이 생겼을 때 우리는 오히려 은혜의 시작점이 됩니다. 오늘 본문 처음에 보면 병자들이 나은 장면들이 나오거든요. 뭐 한 사람만 고친 게 아니고 수많은 병자들이 나은 것이죠. 근데 사람들이 병자들이 나은 이 표적을 보고 나서 예수님을 막 따르거든요. 그냥 따르는 게 아니고 아주 큰 무리가 따릅니다. 너무 신기하잖아요. 의사도 아니고 주술사도 아닌데 사람의 병을 고쳐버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큰 무리가 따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무리가 따르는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 고침받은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럼 바꿔서 이야기하면 고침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당시에 너무 많았다는 것이죠. 오늘날처럼 의술이 발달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또 당시에는 얼마나 많은 미신들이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전설들이 있었겠습니까? 당연히 큰 무리가 동요되어서 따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결핍이 생겼을 때 사실은 하나님을 소망할 수 있는 은혜의 시작점이 결핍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번에 아내가 아프면서 사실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제가 이제 뭐 탈장 수술도 하고 뭐 충수염 절제도 하고 담낭 절제도 하고 뭐 궤양성 대장염 때문에 뭐 입원도 막 하고 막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병원이 굉장히 익숙하고 통증이 익숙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내는 그런 경험이 이제 애 낳을 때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아, 아내가 이제 내 통증을 좀 이해하겠구나, 내 어리광을 좀 이해하겠구나, 이제 이런 좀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결핍을 맛본 사람만이 아, 은혜의 시작점이 어디 시작되구나. <laughs> 아내가 웃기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땡긴다고. <laughs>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결핍이라는 걸 주셨을 때 이것이 불공평함이나 나를 덜 사랑함의 시작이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은혜를 공급해 주시려고 하는 시작이구나. 우리 그렇잖아요. 다른 사람보다 내가 뭔가 부족하고 없고 궁핍하고 결핍을 느낄 때 아, 내가 사랑받지 못할 존재인가? 내가 하나님의 눈에 났나? 내가 혹시 하나님께 뭘 잘못했나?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할 텐데 오히려 그때 하나님께 더 거리가 가까워지고 하나님과의 사이가 더 막연해지고 그분을 더 이해할 수 있는 시작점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주 작은 것들을 들어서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는데요. 사실은 이 본문에는 이제 5,000명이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거든요. 근데 이 5,000명이라고 하는 개수는 성인 남자만 한 개수를 한 숫자이기 때문에 함께 따라온 아이들, 그리고 함께 따라온 배우자들, 그리고 노년의 사람들을 함께 계수한다고 한다면 적어도 3배 이상은 될 겁니다. 그러니까 15,000명 이상 사람들이 무리가 모여든 것이죠. 근데 당시에 적은 마을마다 아주 소수의 몇백 명, 몇천 명의 사람들이 사는 마을들에서 이 정도의 인구가 엄청난 사람들이 모인 거, 군중들이 모인 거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한꺼번에 오니까 그 사람들을 뭐 당장 한 끼 식사들을 어떻게 하겠어요? 엄청난 숫자의 사람들인데. 근데 예수님께서 옆에 있던 빌립에게 물어봅니다. 빌립아, 우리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오늘 군중이 몰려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니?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빌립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뭘 어떻게 조치를 취하더라도 이 사람들을 먹이는 데는 부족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합리적인 생각이겠죠. 아마 저도 그 자리에 있었다면 빌립과 똑같이 얘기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몰려오는 군중의 숫자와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그들을 먹일 수 있는 숫자와 또 예수님께서 그들을 먹이시겠다고 한들 어디서 당장 그거를 구할 것이며 뭐 수많은 생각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냥 이것저것 앞뒤를 계산해보고 그냥 바로 포기해버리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조치를 취한다고 한들 이들을 먹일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던 안드레가 한 아이가 가지고 있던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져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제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니까 아주 근사한 식탁처럼 생각하지만 이 도시락은 어떤 정도의 것이었냐면 당시에 보리빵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먹기도 하지만 가난한 이들이 먹기도 하지만 때로는 가축의 사료로도 사용되었다고 해요. 그만큼 이 보리빵이라고 하는 것은 서민들이 먹을 수밖에 없는 음식이고 또 물고기 5마리라고 하는 것은 막 근사하고 큰 뭐 횟감 이런 게 아니라 어부들이 고기를 잡아오면 그 옆에서 그냥 이렇게 떨거지 몇 개 이렇게 주워오는 정도의 물고기였을 것이다 라고 역사학자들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극히 서민들에서 준비할 수 있는 도시락을 갖고 있었던 거겠죠. 안드레가 이 한 아이가 갖고 있었던 것을 갖고 오면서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이것이 전부이지만 이게 무슨 소용이 되겠습니까? 이거 가지고 모자라죠. 택도 없죠라는 얘기를 했겠죠. 물론 15,000명의 사람들을 탈탈 턴다고 한다면 더 많은 양식을 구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안드레 주변에서 눈에 띄는 건 이 한 아이의 도시락이었겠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 본문에도 우리가 읽으면 알겠지만 어떤 클라이막스를 조장하지 않으셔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막 엄청난 클라이막스를 만들어서 점점 점점 분위기가 돼서 예수님이 짠 해서 뭔가 기적을 베푸신 게 아니라 조용히 그 아이가 가져온 것을 들어 올리시고 감사 기도를 올리셔서 나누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걸 나누기 시작한 것만으로도 나누고 나누고 나누니까 이 15,000명의 사람들이 다 먹고도 12바구니가 남았다 이렇게 해버리거든요. 굉장히 신비스러운 일인 것이죠. 여러분 이거를요, 그 현장에 우리는 없었기 때문에 이거를 이해하려고 하면 어떻게 우리는 합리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냐면 사람 이렇게 해석을 하는 분들도 있어요. 이 본문을 가지고 한 아이가 자기에 있는 도시락을 내놓으니까 15,000명의 무리가 자기들도 각자 싸운 도시락을 내놓다 보니까 다 먹고도 남았다. 이제 이렇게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합리적으로 이 성경을 해석하라고 요한이 기록되어 있다고 보지 않아요. 정말 기적을 베풀었는데 나누고 나누고 나누고도 남았는데 저는 이걸 이렇게 좀 접근했으면 좋겠어요. 이 신비는 우리가 오늘 결핍이 당장 생겼을 때, 궁핍함이 생겼을 때, 공평하지 못한 하나님을 만났을 때 당장 그분이 우리에게 선하신 하나님으로 다가오지 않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공평하심과 지극히 깊으신 사랑이 당장 느껴지지 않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과거를 돌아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헤아려 보고 내가 고독과 침묵 가운데 나에게 어떻게 임하셨는지 하나님을 헤아려 볼 때, 야, 내가 그렇게 수많은 과속을 했는데 사망하지 않고 수많은 교통사고 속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수많은 사기당할 일들이 있었는데 그걸 또 지켜주시고 또 내 주변의 사람들은 나보다 죽음을 먼저 맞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나는 그것에서 건져주시고, 그러니까 이런 육체적인 생명뿐만이 아니라 내가 사람들 중에서 덜 지을 죄가 없는데 그 중에서 나를 선택하여 부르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나 하나의 사랑에서 그칠 수 있는데 타자가 얼마나 궁핍한지 알게 하시고, 내가 기업을 이끄는 회장이 아닌데 나의 몫으로도 내 몫을 해내는 것만으로 세상을 이롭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하신 이 모든 것 신비 속에 우리가 보여지잖아요. 저는 그런 신비함처럼 한 아이가 그 자신의 도시락을 주님께 맡겼지만 주님은 그걸 들어 올리셔서 하나님께 감사하게도 올리시고 나눴더니 모두가 다 먹고 남음이 있는 이 교훈은 도시락의 크기가 아니라 이 도시락을 갖고 있는 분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이 도시락이 누구의 손에 맡겨졌냐라는 것이 여기서 놀랍지 않습니까? 제가 이번 주에 있었던 일 두 개만 얘기해 드려볼게요. 하나는 아내가 이제 그 병원에 있는데 아내가 이제 병원에서 병원 밥이 시원찮잖아요. 그 제가 이제 아내가 좋아하는 만두를 사려고 이제 갔어요. 만두 가게를 갔어요. 그날 또 이제 전도사님이랑 또 정 집사님 교회에서 성경을 읽으신다 그래가지고 목사 입장에서 얼마나 그런 게 기뻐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도 만두를 사다 드려야 되겠다. 그 만두가 엄청 맛있는 만두거든요. 올목천동에 있는 만두인데. 근데 갔더니 문이 닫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식당도 아니고 브레이크 타임도 없는데 문이 닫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을 했나? 폐업을 했나? 근데 맛있는 맛집이라 이게 줄 서서 먹는 집이라 폐업할 일은 없고. 그 제가 이제 시간이 또 그날 장례가 또 났어요. 그래서 장례를 가야 될까 어떻게 막 고민하다가 그냥 아내에게도 못 들리고 장례를 바로 갔습니다. 그 다음날 또 아내가 이제 퇴원해서 이제 집에 오려고 하는데 아내가 그 만두를 먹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게를 다시 갔죠. 다행히 문을 열었어요. 그 제가 이제 그냥 인사말로 툭 주인한테 내뱉었어요. 아니 왜 어제 왔는데 뭐 문이 닫혔고 아무것도 뭐 안내 문구도 없고 왜 그러셨어요? 제가 이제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아, 저희 조카가 어제 죽어가지고 갑자기 가는 바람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무심코 딱 던졌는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미안해지는 거죠. 그러고 나서 주인 아줌마를 보니까 눈이 좀 부어있는 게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일상에 우리가 경험하지 않았을 뿐이지 주위에 수많은 슬픔과 아픔들이 산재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 속에서 우리가 그런 결핍 속에서도 건짐을 받고 계속 삶이 이어지고 또 그런 육체적인 건짐뿐만이 아니라 내 영적인 충족함을 위해서 하나님이 계속 나를 케어하시고 관심, 이 모든 게 다 신비로운 거 아닙니까? 감사할 덕목들인 거죠. 제가 아침에 이제 저희 아들한테도 또 이제 문자를 보냈어요. 아들 거기 이제 군인교회 병원에서 갈 수 있니? 최대한 제가 이제 간접적으로 얘기했어요. 직접적으로 물어보려면 너 오늘 예배 가야 돼? <laughs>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데 최대한 돌려서 얘기를 한 거죠. 상처받지 않도록. 그랬더니 주일날 예배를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그동안 계속 갔겠네 그랬더니 응이라고 답을 한 거죠. 그래서 야, 이제 보통 제가 왜 이런 고민을 하냐면 아이들이 신앙을 잘 지켜오다가 청년 때 대학생활 할 때 다 신앙을 놔버리거든요. 왜냐하면 세상에 딱 떨어지면 비닐하우스에서 이제 야로 들로 나온 꽃들이기 때문에 그 수많은 풍파에 자신을 믿으려고 하거든요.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 믿으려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교과서에서 배운 거랑 세상은 너무 다르거든요. 그러면서 세상에서 힘을 과시하고 힘을 쌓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터부시하거든요. 가장 신앙을 많이 잃을 시기가 청년 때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 아이도 걱정이 돼서 이제 얘기했더니 다행히 병원에 있는 동안 계속 예배를 드렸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예배 이꼴 구원이 연결되는 건 아니지만 그냥 그런 기본 자세가 일단은 좀 그나마 다행이다 싶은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변에 찾으면 결핍 속에서도 얼마나 많은 은혜거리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몫이 무엇인가 그것으로 평가를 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가진 몫이 누구의 손에 들려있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늘 고민하는 게 분수에 넘치게 살지 말고 내 몫만 하면서 살면 좋겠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 그것이 하나님께서 쓰시면 그것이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우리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지금 우리가 은혜를 끼쳤던 사람들이 당장 이 자리에 없고 눈에 안 띌 뿐이지 우리도 누군가에게 계속 여러분 은혜를 끼치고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살았잖아요, 여러분. 그런 것들을 우리 후대에 얼마나 많은 꽃들이 필지 우리는 다 상상할 수 없잖아요. 근데 확실한 건 2000년 전에 죽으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비참한 죽음 뒤에도 2000년 지난 우리에게도 그게 믿어지고 그 열매꽃이 오늘 우리에게 폈잖아요. 누군가 이 무명의 사람들이 계속 전도를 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그리스도를 살아낸 이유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몫을 살아낸다면 우리가 가진 도시락의 몫을 도시락이 크다 작다 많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 작은 것조차도 하나님의 손에 들려져 있기 때문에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더 큰 상상할 수 없는 열매가 맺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겨자씨만한 것이 보이지 않는 씨앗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져서 그늘이 지우고 열매가 맺히고 누군가에겐 쉴 수 있는 아름드리 나무가 될 수 있다고 하는 하나님의 나라 비유처럼 우리의 몫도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도시락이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들어 쓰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시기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삼시세끼처럼 주님으로 살라 하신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베푸시고 사람들이 더 많이 모이지 않았겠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더 이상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도 알고 봤더니 저 건너편에 호수 너머로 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리들이 또 묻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 언제 도대체 여기로 오셨습니까? 마치 자기들이 예수님과 떨어지지 않을 것처럼, 계속 동행할 것처럼, 계속 예수님을 주시한 것처럼 이렇게 구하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거기서 이런 얘기를 해버려요. 이게 예수님의 특기거든요. 너희가 나를 찾는 까닭이 무엇인지 잘 한번 생각해 보았느냐? 새한글 성경 버전은 그럴 거예요. 당신들이 저를 찾는 까닭이 무슨 이유인지 자세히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아마 당신들이 저를 찾는 이유는 정말 중요한 표징, 표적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먹고 배불렀기 때문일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버려요. 예수님의 주특기 아닙니까? 분위기 갑자기 싸하게 만들어 버리시는 거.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그들에게 있어서 본질이 무엇인지, 근본이 무엇인지를 되찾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예수님 특징이거든요. 그러면서 우리 요한복음 6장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 묵상하실 본문들이 나오는데, 여러분, 썩어질 것들을 위해서 목숨 걸지 마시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썩어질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왜 썩어질 것들을 위해서 목숨 바쳐서 일합니까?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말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여러분이 지금 살고 있는 집착들이 많이 있는데 그 집착들을 좀 내려놓으십시오. 부부에 대한 집착, 자녀에 대한 집착, 여러분 스스로에 대한 집착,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일에 대한 집착, 이것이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 그 모든 집착을 좀 내려놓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이런 아이러니가 어디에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 삶의 곳곳에 있습니다. 곳곳에. 제가 운동하러 나가는 클럽에도요, 사람들이 가끔 클럽에서 다투거든요. 너무 웃기지 않아요? 건강하자고 모였는데, 웃자고 놀자고 모였는데 웃지 않아. 우린 편리하고 건강하자고 차를 타잖아요. 근데 최대한 엘리베이터에 가까운 데 차를 세워. 멀리 세워놓고 걸어야 건강에 좋은데, 편리하게 살자고 하면서 건강하게 살자고 하면서 가장 최대한 걷지 않는 곳에 차를 세우려고 애를 쓴다는 것이죠. 너무 아이러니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를 늘 찾는 까닭은 이집트를 탈출했던 사람들이 만나를 먹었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은 저에게 무언가를 먹기 위해서 고침을 받기 위해서 저를 찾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만나를 먹었던 사람들도 하늘 양식을 먹었지만 다 죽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여러분들에게 10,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고도 남을 정도의 것을 여러분들에게 드렸지만 여러분들도 죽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영적 허기가 채워질 만한 영의 양식을 위해서 살고 집착해야지 육의 양식에 여러분들이 집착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에게 제대로 된 가르침을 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너무 유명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먹을 수 있는 빵이 아니라 생명의 빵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생명의 빵입니다. 육의 빵이 아니고 생명의 빵입니다. 이 이야기를 제가 이렇게 해석한 겁니다. 삼시세끼처럼 여러분 주님으로 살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바꾼 거예요. 생명의 빵이란 말이 잘 안 와닿잖아요. 빵은 빵인데 생명의 빵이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몸이 힘들어서 아파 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먹고 자고 싸는 거, 이 세 가지 기본적인 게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걸 확실히 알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삼시세끼를 먹으면서 드는 생각은 뭐냐면, 우리가 하루에 삼시세끼 먹는, 꼬박꼬박 챙겨 먹는 것처럼 주님과 더불어 살기를, 생명의 빵을 기억한다면, 생명의 빵이신 그를 기억한다면 우리의 영적인 허기가 질 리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더불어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먹이는 도시락이 아니라, 먹는 도시락이 아니라 생명을 공급받는 도시락으로 그리스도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 나에게 생명을 공급해주는 도시락, 나이가 주님과 함께 살라고 하는 삼시세끼, 나의 영적 허기를 채워줄 수 있는 분, 이렇게만이라도 기억한다면 여러분들이 집착에서 벗어나고 여러분의 영적인 허기짐을 채워주실 생명의 빵이라는 의미를 알게 될 겁니다 라고 가르침을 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우리의 뜻, 내 자신의 뜻, 나의 계획, 이것을 왕으로 섬기며 살았습니까? 그런데 내 뜻, 내 계획을 왕으로 세우고 모시고 살면 내 중심에 주님께서 들어설 자리가 없는 것이죠. 영의 빵은 없으면서 육의 빵은 즐비하게 서 있는 것이죠.
제가 지지난주인가 선배 목사님들 만나러 대전에 한번 갔다 왔거든요. 대전에 가면 뭐가 있어요? 성심당이 있잖아요. 제가 이제 선배님들 만나고 또 이제 저희 집으로 돌아올 때 성심당에서 그래도 빵 하나 사와야지 우리 딸에게 안 혼나겠다 싶어가지고 성심당을 빵을 갔습니다. 근데 이제 지점이 여러 군데 있더라고요. 근데 지점이 여러 군데 있는데 제일 안 유명한 지점에 갔어요. 제일 사람이 안 몰린다고 하는 지점에. 몇 시에 갈게요? 8시 오픈인데 제가 8시 10분에 갔어요. 근데 줄 섰어요. 와, 저는 가장 유명하지 않는 지점 빵집에서 가장 이른 아침에 갔는데 줄을 섰단 말이죠. 이걸 보면서 야, 정말 빵의 천국이구나. 빵의 천국이구나. 그 빵 한 조각 먹으려고 그렇게 줄이 즐비하게 서 있는데 우린 삼시세끼도 못하게 주님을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의 영적 허기는 계속 남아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우리 새마음교회 교우들이 이 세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은혜의 시작점이 결핍의 때에 시작되기 때문에 결핍의 또 다른 말은 은혜의 시작점이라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고, 우리가 아무리 작은 것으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까 한탄한다 할지라도 이것이 주님의 손에만 들려 있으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기대할 수 없는 열매를 이룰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삼시세끼처럼 주님으로 더불어 살아가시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과 더불어 우리에게 은혜의 시작점이 어디인지 알게 하시고, 궁핍과 결핍이 주님께 배려받지 못한 삶이 아니라 은혜의 시작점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이 모든 것의 끝이 당신의 손에 들려있고 당신이 우리 안에 왕으로 좌정하실 때 이루실 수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